계절은 해마다 달라졌지만 한 노승의 마음은 늘 조용했습니다. 그는 같은 길을 걸었고 같은 마당을 쓸었지만 오래된 상처 하나만은 놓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한때 사랑하던 제자가 말없이 산을 떠난 뒤였습니다. 노승은 더 오래 좌선했고 더 깊은 산길을 걸었지만 마음속 빈자리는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초봄, 눈이 녹아 흐르는 물길 앞에서 그는 오래 누르고 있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나는 무엇을 놓지 못하고 있는가? 대답은 쉽게 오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한 노인이 아픈 손자를 위해 기도를 올리러 왔습니다. 노인은 작은 돌 하나를 법당 앞에 올려두고 고개만 숙인 채 돌아갔습니다. 노승은 그 돌에서 사람은 누구나 마음 하나쯤 품고 산다는 사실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그는 빗자루를 내려놓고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움켜쥔 슬픔이 조금씩 흘러나가는 듯했습니다. 그는 알았습니다. 놓는다는 것은 버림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오래된 돌을 비켜두는 일임을. 이튿날 새벽, 빗물 흐르는 길가에서 그는 말했습니다. 물은 막히면 돌아가고 돌에 부딪히면 맑아진다. 그 말은 곧 그의 마음을 향한 말이었습니다. 며칠 뒤 그는 법당 앞에 그 돌을 뒤편 언덕에 조용히 내려놓았습니다. 그 순간 예상하지 못한 평온이 찾아왔습니다. 아픔을 버린 것이 아니라 그 아픔이 지나갈 자리를 열어준 것이었습니다. 노승은 마당에 드리운 그림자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사람이 놓지 못하는 것은 대부분 마음의 허상이다. 그날 이후 그는 매일 새벽 잔잔히 읊조렸습니다. 내려놓을수록 마음은 넓어진다. 길은 언제나 앞에 있었습니다. 그가 할 일은 그 길을 조용히 걸어가는 것뿐이었습니다.